나라에 전도하러 갔어요. 그래서 이번 주는 말씀에는 못 보게 되었어요. 우리 아쉬워도 한 주만 더 참기로 해요. 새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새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예, 조이안 어린이, 조이안 어린이 어디 있나요? 자, 조이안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새 친구를 보내주신 날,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만남을 감사해요.
자, 우리 이제 조이안 어린이와 우리 다 같이 인사를 해요. 인사 나눠요. 친구야, <laughs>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우리 이제 매주 만나자.
우리 이제 매주 만나자.
자, 이번 주 등반, 등반 어린이를 소개하겠습니다. 김온유 어린이. 김온유 어린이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김온유 어린이, 온유 어린이 어디 있나요? 김온유 어린이는 차미라 선생님 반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송은지 어린이, 송은지 어린이는 이준석, 이준석, 이준석 선생님 반에 가게 되었습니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모두 다 기쁜 날을 주신 주께 감사해요.
자, 전도사님 나와서 기도하겠습니다.
와, 와, 우리 친구들 너무 반가워요. 자, 전사님과 같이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영아 이 부에서 함께 만나고 예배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조이안 친구 또 온유와 은지 친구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 늘 함께 하시고 눈동자같이 보호해 주셔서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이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네.
네, 우리 새 친구도 반갑고요. 동반 친구도 선생님하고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광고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십이월 십오 때문에요. 지난주 사진 찍었는데요. 어, 못 찍은 친구들이 몇 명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 소그룹 이동하는 동시에 이쪽, 예, 어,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오시면 사진 찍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자 그림책하고 세례, 십이월 세례 받는 친구는 오늘까지 소그룹 선생님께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십오일 날, 네, 이십오일 날 수요일 날이거든요.
할 말인 거 아니야?
크리스마스 예배가 있습니다.
할 말인 거 아니야?
어, 일 부, 이 부에 이렇게 두, 예, 두 개 예배가 있는데요. 어, 일 부는 아홉 시, 이 부는 열한 시 반 예배 드립니다. 그래서 편하신 시간에 오셔서 예배 드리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저희 예배 드리고 나서 우리 선생님들이 미혼모 센터 이렇게 위로차 방문하거든요. 그래서 좀 선물이 필요해서 예, 혹시 마음에 있으신 분은 좀 준비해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십, 어, 미혼모들은 십 대 후반하고 이십 대 초반 미혼모들이고요. 근데 이렇게 사정을 들어보면 좀 열악해서 이렇게, 어, 기관에 이렇게 와 계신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엄마들 선물하고 아이들 선물 이렇게 예, 준비해 오시면 큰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이십오일 날 성탄절 날입니다. 네, 우리 친구, 새 친구는 이쪽 옆에, 두 번째 온 친구도 옆에서 선생님 만나고요. 우리 선생님 부르면서 갈게요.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선생님!